남굴사 대표 김진철 목사입니다. 저희들이 여러 차례 용마산 폭포공원, 여러 물소리가 지금 들릴 겁니다. 주변에 보면 이 암 자체가 천혜의 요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알기로 예전에 이 서울시가 개발하기 전에 이 지역이 유명한 채석장이었어요. 그러니까 강력한 청암처럼 강한 암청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성주 장군 팀도 발표를 했지만 우리 남굴사 다우저의 심도 깊이도 한 10m 전후 지점, 이 자체는 강력한 암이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 이 그 암산을 넘어가면 구리, 그리고 또 남양주, 또 이러한 쪽으로 연결되는 전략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지역입니다. 여기가 바로 서울특별시 바로 용마산 폭포공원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성주 장군팀이나 우리 남굴사 팀이나 그 다우저에 대한 전반적인 수없이 탐사한 결과는 강력한 철이 일률적으로 차로 말하면 주차가 되어 있는 그런 탐사는 공통분모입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봤을 때에 그 땅굴의 역사, 세계 제2차 대전의 땅굴의 역사, 히틀러도 프랑스를 침공할 때에 땅굴 속에 세계의 기갑부대 탱크를 투입시켰던 그 역사가 있는 것처럼, 그리고 2011년에 김정은이가 지 입으로 나는 탱크를 타고 서울에 진격하겠다, 이 부분을 선언을 했습니다. 그러면 한성주 장군팀이나 남굴사팀이나 여러 민간 탐사자들이 발표한 결과는 굉장한 그런 그 철이 있다. 그러면 우리가 추측하건대 탱크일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 이런 부분들이 이제 공론화가 됐기 때문에 민간군 TF, 박근혜 정부는 민간군 TF를 통해서 정말 우리 민간 탐사자들이 강력하게 요구하고 있는 용마산 폭포공원의 전면 절개 작업을 강력히 남굴사 대표는 다시 한번 국민과 박근혜 정부에게 호소합니다.